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김수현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기후변화에 가장 많은 피해를 입는 나라, 한때는 행복지수가 가장 높다는 출처불명의 낭설이 국내에서 정설로 통했으며 심지어 교과서에까지 실리기도 했던 나라, 바로 방글라데시입니다. 이 가난한 나라가 기후변화의 최대 희생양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방글라데시와 기후변화, 그리고 현실과 미래에 대해 K웨더 반기성 센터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일단 먼저 방글라데시의 현실이 어떤지 궁금하거든요.
IMF에 따르면 말이죠. 2011년 방글라데시의 GDP는 1130억 달러, 그리고 1인당 GDP는 678달러입니다. 이게 이제 국제연합 기준에 따르면 말이죠. 아주 상당히 후발 개도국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2011년에 아시아개발은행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말이죠. 하루에 2달러 미만으로 사는 빈곤층이 국민의 75% 이상이라 그래요. 약 1억 1,800만 명이나 된다고 하는데요. 이거는 콩고 민주공화국, 소말리아 또 북한과 함께 세계에서 가장 불행한 나라로 알려져 있죠.
네.
예전에 이제 행복지수가 높다는 이야기도 있었는데 유엔에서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말이죠. 최하위권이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못 사는 그 후진국의 전형적인 병폐가 곳곳에서 드러나는데요. 2010년 기준 방글라데시의 자살률은 인구 10만 명당 128.8명 정도가 됩니다. 자살률이 우리나라도 좀 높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보다 무려 한 4배에서 5배 정도나 더 높습니다.
예.
한 해 무려 20만 명이 자살을 하는 셈으로 방글라데시가 얼마나 살기 힘든 국가인지를 아주 잘 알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이렇게 가난한 방글라데시가 기후변화의 가장 큰 희생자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이게 무슨 이야기죠?
이게 이제 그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온 상승은 이제 빙하를 급속히 녹이죠.
예.
그럼 빙하의 해빙은 해수면을 상승을 시킵니다. 2013년 IPCC 보고서는 태평양 서부와 인도 동부의 두 해양 지역이 다른 곳보다 더 빠르게 해수면이 상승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바로 이 지역이 방글라데시 인근의 서벵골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더 빨리 땅이 가라앉고 있다고 하죠. 콜로라도 대학 연구진은 기후변화로 헤들러 순환과 워커 순환이라고 불리는 한 쌍의 대기 패턴이 인도양 남부 바닷물을 방글라데시 해안 쪽으로 밀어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이야기는 방글라데시 주변 바다 해수면 상승이 지구 평균보다 높다는 것을 의미하죠. 사실 이 방글라데시는 네덜란드와 같이 해수면보다도 낮은 국가거든요.
예.
그러니까 해수면이 상승하는 데다가 해수 온도가 올라가면서 물이 팽창하고 그러다 보니까 해수면 상승 더 심해지게 되는 것이죠.
네. 이 해수면이 상승하고 또 태풍이라든지 집중호우의 영향을 좀 많이 받게 되면 더 많은 농지와 땅이 바닷물에 잠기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이 우물의 물이 바닷물로 바뀔 수 있다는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최근 그 방글라데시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바닷가 근처에 사는 사람들이 물을 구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고향을 떠나 북쪽의 대도시로 옮겨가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워낙 가난한 나라다 보니까 국가에서 이들에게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들이 북부로 옮겨가면서 도둑이나 강도나 살인 이런 강력 범죄를 저지르다 보니까 점점 민심이 흉해진다고 해요. 먹을 물을 구하는 것도 큰 문제지만 사실 바닷물이 육지 땅에 배이다 보니까 농작물 수확이 크게 줄어드는 것도 아주 큰 문제라고 합니다.
예.
이제 방글라데시의 어떤 계절적인 식량 부족은 어떻게 보면 그들의 삶의 일부라고 해요.
예.
우리나라가 왜 예전에 못 살던 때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보릿고개라고 불렸던 아주 이런 빈궁기를 지냈는데 이들은 이걸 갖다 몽가라고 부른다래요. 이들은 국제협력단체의 도움으로 유전자 변형을 통한 내염성 시험쌀을 지금 재배하고 있습니다.
예.
세계 구호단체나 NGO 단체들은 농지 대신에 물의 정원을 만들어서 수생작물로 생계에 도움이 되도록 하고 있고, 또 강배로 선상학교를 만들고 홍수 때 구조선으로 쓰려고 다른 배도 많이 구입하면서 주민들을 수로 안내인으로도 훈련시키고 있다고 해요.
예.
구명조끼도 나눠주고 아이들에게 수영하는 법도 가르치면서 오리를 키우도록 돕는다고 해요. 왜냐하면 오리는 물에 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지구 온난화로 인한 피해가 정말 심각한 것 같은데, 그런데 사실 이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배출하는 이산화탄소의 양이 미국인의 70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 저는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구 온난화의 가장 큰 피해자다. 이건 참 아이러니한 일 아닙니까?
아, 그렇습니다. 정말 이건 불공평한 것이죠.
예.
이 미 국방대학은 전 세계 상황들을 예측하는 이 전쟁 게임을 합니다.
예.
여기서 이제 기후변화로 인한 가장 큰 위협으로 멕시코와 미국 간 물로 인한 긴장 상태, 또 아프리카 사헬과 북아프리카에서 유럽으로 들어오는 피난민들, 인도의 엄청난 홍수로 대량의 흉작, 그리고 이제 방글라데시에서 20만 명의 사상자를 낸 5급 사이클론, 그리고 인도와 방글라데시 국경에 야영을 하고 있는 25만 명의 기후난민 등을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 빈번해지는 홍수 또 태풍의 피해로 인해서 다른 전쟁 게임에서는 대홍수 피해를 입은 수백만 명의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인도로 들어올 때 발생하는 시나리오를 보면은 정말 처참할 정도입니다.
예.
식량 또 물 부족, 전염병과 종교 전쟁 등으로 엄청난 사상자가 발생한다는 건데요.
예.
미 해군은 이동 담수 공장 또 수천 수만 명의 홍수 피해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선박 없이는 방글라데시에서 발생하는 재해에 대응한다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뭐 전쟁 게임을 통해서 살펴봤을 때 더 많은 홍수, 더 강력한 태풍, 해수면 상승 등으로 농지가 사라지고 또 물이 부족해지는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다 보니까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인접국인 인도로 들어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서로 좀 피해가 줄 수 있고 문제가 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네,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센트럴 테크놀로지와 이제 시티 기업의 보고서는 말이죠. 갠지스강 삼각지에 예고된 홍수가 많이 일어나고 소금물이 유입된다면 수천만 명 이상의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거주지를 옮길 것이다 라면서 인도는 서벵골, 오리사와 북동부로 밀려드는 방글라데시 이주민을 감당할 만한 자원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예. 예.
방글라데시 인구의 약 절반이 농업으로 살 수 없어서 2050년까지 도시로 이주할 것이고 대부분의 이주민들은 아마 인도로 갈 겁니다. 게다가 사이클론과 같이 파괴적인 자연재해 때문에 전반적으로 기후변화 이동보다 더 빠른 시간에 대규모 피난민들이 인도로 이동하는 사태가 일어날 것이라고 아주 비관적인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인도로 이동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다 보면 인도에서 측에서는 좀 어려운 입장인데 문제는 인도 사람들이 인도가 이 사람들을 수용할 만한 어떤 시설이라든지 또 자원 이런 게 부족한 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당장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이주하게 되는 서벵골의 아셈 지방 같은 경우도 아주 여유 있는 곳이 아니죠.
예.
더구나 이제 인도와 방글라데시는 종교도 달라요. 그래서 이제 분쟁이 지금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인도로서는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인도로 오지 못하도록 경계를 하고 있죠. 인도 정부는 12억 달러를 들여서 방글라데시 국경에 철조망 울타리를 세웠다고 해요.
예.
이 새로운 국경 울타리는 약 3,400km가 넘는 세계에서 아주 가장 긴 국경선이라고 합니다. 낮에는 인도 국경 수비대가 지키고요. 밤에도 투광 조명으로 어둠을 밝히고 철조망에 전기를 흘려서 넘어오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전기 울타리가 막아도 인도로 넘어가려고 하는 방글라데시 사람들의 행렬이 정말 끊이지 않는다래요.
예.
이 사람들은 뭐 이래 주거나 저래 주거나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인도로 넘어가려는 방글라데시 사람들이 나흘에 한 명꼴로 사살당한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2000년 이후에만 한 1000명 이상이 죽었다고 합니다. 국제인권감시기구는 2010년에 걸핏하면 총질하는 이라는 제목의 한 보고서에서 인도 군인들의 무차별 살인 그리고 고문 사례를 밝혔는데요. 철조망 가까이만 와도 총으로 쏴 죽이는 것이죠.
네, 참 안타까운 현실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촌에 이런 무자비하고 폭력적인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이 믿기지 않습니다. 지구온난화가 가난한 나라 방글라데시에 수많은 기상재해를 가져오면서 이들을 최악의 기후난민으로 몰아가고 있는 현실을 우리 모두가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